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두 눈 크게 뜨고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의 차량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 차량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렸고 아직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스포츠 쿠페형 프리미엄 세단의 대명사죠. 바로 앞에 있는 벤츠사의 CLS클래스 CLS 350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휘발유 엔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의 연비가 무려 공인연비 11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어렵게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출고 당시 가격이 1억 2천만 원 가까이 됐던 굉장히 고가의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좋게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오늘의 차량은 13년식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 거기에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 미세 누수 단 한 방울도 없는 완벽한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의 가격은 1690만 원이라는 정말 아반떼 소나타보다도 저렴한 금액에 오늘 이 차량 보여드릴 생각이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오늘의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보러 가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저희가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휘발유 차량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 들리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도장면 굉장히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거 카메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 제가 뭐 짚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 오늘의 차량 헤드라이트며 그릴이며 제가 뭐 짚어드릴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크롬에도 물때라든지 어디 찌그러진 흔적 하나 없이 깨끗한 도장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측면부 넘어오셔서 측면부 당연히 전측방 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라이트에는 백화라든지 깨져서 습기가 찬 흔적 전혀 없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에는 휀다, 본넷 범퍼 사이 단차라든지 단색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 앞 타이어 tread가 조금 한 40% 정도 남아있다는 거, 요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휠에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군데군데 주차 스크래치는 살짝살짝 보여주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카메라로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쭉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확실히 이게 스포츠 쿠페형 세단답게 옆 라인에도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진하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도 물씬 느껴지고 있고요. 확실히 화이트 바디의 CLS 차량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 함께 느껴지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와 휠도 한번 보여드리면 타이어는 앞쪽과 마찬가지로 한 30%, 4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tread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휠에는 주차 스크래치 군데군데 살짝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 CLS 차량은 앞쪽도 예쁘고 멋있지만 이 뒤쪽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세련된, 지금 봐도 굉장히 멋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의 도장면이라든지 리어 램프, 트렁크 lid 부분, 크롬 부분, 몰딩 부분 전체적으로 제가 짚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고급스러움과 세련된 굉장히 동시에 뿜어져 나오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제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작동도 잘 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이야 워낙 벤츠 차량이 넓다 보니까 굉장히 넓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오염된 부분이라든지 어디 스크래치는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한번 다시 한번 작동해보면 전압이 부족한 현상 없이 잘 닫히는 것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이렇게 외관 관리 상태와 이제 트렁크 공간의 관리 상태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 실내로 들어가셔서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확실히 벤츠 차량은 뭔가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딱 탔을 때 이 벤츠만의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핸들에 있는 이 벤츠의 마크라든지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디자인 쪽에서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제가 지금 안에서 시동을 걸고 있는 상태인데 실내에서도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 들려주고 있습니다. 루프 쪽부터 옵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 또한 훌륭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시트 쪽 보시면요, 디젤 차량과 다르게 당연히 통풍과 열선이 함께 들어가 있는 시트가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보시면 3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이게 쿠페형 세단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frameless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창문을 개방했을 때 조금 더 스포츠카스러운 디자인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쪽 넘어오셔서 정품 디스플레이 당연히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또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밑으로는 벤츠의 아날로그 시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라디오, 내비게이션을 조절할 수 있는 오디오 장치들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열선과 통풍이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 또한 훌륭하게 잘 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함께 나와 있고요. 공조기 버튼들 함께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벤츠 BMW 고질병이자 이 버튼 까진 현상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트립 창이 함께 나와 있습니다. 핸들 쪽 넘어오셔서요. 핸들 쪽에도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일단 이 핸들은 전동 핸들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즈프리 기능과 트립창을 조절하는 버튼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뒤쪽으로는 이게 paddle shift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비춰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함께 잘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일련의 옵션들과 관리 상태까지 함께 살펴보셨는데 마지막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1690만원 벤츠 CLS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 오늘의 차량은 휘발유 CLS 350 차량이기 때문에 2열은 두 명만 탈 수 있는 4인승 구조의 차량이다. 이렇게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요. 연비가 11km까지 나오는 휘발유 벤츠 CLS 차량이었습니다. 1690만원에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이렇게 좋은 차량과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